붙었어 후다닥 배치고 갑시다. 영화를 밀어본다 <웃음> <웃음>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허평 생일 축하합니다. 야호! 야호! <나도>. 갑자기 말 정말, 감사드리고 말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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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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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게요말 정말, 정말, 정 하나 건져야지 오 예쁘세요 너무 예쁘세요 정말, 정안 돼? 해외 배송이네. 오. 정말, 정말, 정거 정말, 정말, 는

진짜 좋아할 거야. 오겠다.